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반갑습니다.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이렇게 만나는 것이 벌써 조금 시간이 좀 흘렀네요. 처음에는 너무 어색하기도 하고 개면적기도 하고 혼자 앉아서 영상을 찍는다는 것이 너무나 좀 쑥스럽기도 했는데, 좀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또 많은 분들과 댓글로 소통하다 보니까 아, 이제는 혼자가 아니구나. 비록 이렇게 위치는 혼자 앉았지만은 이 영상을 보시는 수많은 분들, 벌써 구독자가 12,000명이 넘었습니다. 놀라운 일이죠. 이 많은 분들이 지금도 영으로 나와 함께 교통하고 계시고, 어쩌면 제 앞에 같이 앉아있는 그런 느낌을 드니까 이제 전혀 뭐 외롭지도 아니하고 쑥스럽지도 아니하고 너무 재미가 있고 너무 행복합니다. 그리고 오늘은 제가 더 행복하고 내 일생 잊지 못할 최고의 기쁨의 날이 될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은 그동안 정말 하고 싶었던 이야기가 너무나 많았는데, 꼭 하고 싶었던 것들이 너무 많은데 그걸 못했어요. 정말 여러 가지 여건상, 또 제 또 아직까지 평신도니까 평신도 입장에서 말 못할, 또 강단에서 말 못할 나름대로 제약들이 참 많았는데, 이제 마음껏 한번 하고 싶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기회를 오늘부터 시작을 하게 되니까 너무너무 행복합니다. 무슨 말인지 다들 궁금하시죠? 다른 게 아닙니다. 제가 거듭난 이후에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이곳저곳 다니면서 집회도 하고 또 성경을 읽고 기도도 하고 나름대로 믿음의 삶을 살아오면서 신앙 안에서 성경 안에서 굉장히 궁금한 게 많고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 많고 이런 것들이 엄청 많았습니다. 그럴 때마다 많은 분들에게 또 묻기도 하고 또 책을 읽기도 하고 자료도 찾아봅니다만은 종래에 내 마음속에 뭔가 화끈하게 아, 이것이구나라는 해답이 그렇게 많이 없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하나 둘 생각해보고 또 느껴보고 배우고 어깨 넘어 또 들은 풍을 하다 보니까 어느 날 아, 이렇게 이런 것이구나, 이게 맞겠구나라는 것이 제가 보는 내 눈높이에서 제 수준에서의 어떤 정리된 것들이 참 많이 있는데 이걸 좀 나누고 싶어도 용기가 안 났습니다. 첫째, 제가 목사님이 아니고 또 신학자가 아니고 뭐 깊이 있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혹여 잘못 말해가지고 큰 문제가 일어나면 어떡하나 하는 걱정도 있었고, 두 번째, 또 어차피 교계라는 것이 각자 자기가 있어야 될 자리, 해야 될 말들, 어떤 게 경계가 있는데 혹시 제가 그 경계를 넘어가 버리면 오히려 사람들에게 욕을 얻어먹든지 우스꽝스럽게 보이면 어떡하나라는 그런 걱정도 있었습니다. 그러다가 최근에 와서 아, 그래, 이것이구나라는 나름대로의 방향이 하나 잡혀집니다. 오늘부터 이제 시간 날 때마다 같이 나누겠습니다만은, 제가 뭐 성경에 강의를 한다든지 성경을 가르치는 게 아닙니다. 그저 아까 말씀대로 성경을 읽다가 믿음 생활 하다가, 아, 이게 뭐지 했다가, 아, 이것이구나, 아, 이런 거는 이런 거구나, 같은 눈높이에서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질 수 있었던 의문점, 어떤 갈등, 그것을 같이 하나하나 같은 입장에서 풀어나가면서 같이 공감하면서 그런 시간을 아마 가졌으면 하는 것이 내 바람이었는데, 이제 오늘부터 시작을 합니다. 다소 좀 거칠고 부족한 게 있더라도 용납하시고, 또 오늘 제가 오늘부터 한 이 내용이 서로 누구에게 어떤 논쟁거리나 어떤 시비거리가 아니고 그저 어리광 같은 귀여움으로 받아들여줄 수 있는 그런 넓은 마음도 가져주시고, 특별히 저는 절대 진리에 관한 문제는 건드리지 않습니다. 저도 잘 아직 모르니까 진리에 관한 문제, 어떤 바로 복음의 골격 건드리면 안 되는 부분들은 절대 건들지 아니하고, 그저 소소히 흘러가는 바람 소리 같은, 때로는 낙엽 밟는 소리 같은 그런 사소한 좀 그런 삶의 문제들을 같이 한번 나누고 싶으니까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저와 함께 이제 이 제목을 채널 어떻게 할까 하다가 산책하듯이, 제가 교도소에서 근무할 때 수용자 형제들과 함께 매주 월요일 날마다 이런 이제 많은 시간을 나누면서 그때 썼던 제목이 성경산책, 성경산책이라고 했는데, 아마 또 보니까 유튜브 보니까 그런 채널, 산책이라는 채널이 있더라고요. 혹시나 또 저작권에 걸리지 않을까 걱정됩니다만, 어쨌든 당분간 산책하듯이 뒷짐지고 편안한 마음으로 좀 밝은 달빛 아래서 달빛을 머금고 걸으면서 은혜를 나누고, 때로는 막 바람 불고 비 오는 그런 악천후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품에 안고 느긋느긋 유유자적하게 걷는 걸음 속에서 서로의 갈등들, 서로 또 아, 이런 게 있었구나 하고 눈 뜨고 그저 기뻐하고 이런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오늘 첫 시간입니다. 그래서 어려운 주제보다도 제가 가장 감명 깊었던 들었던 이야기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앞으로 많은 분량들을 같이 넘어갈 거예요. 그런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제가 뭐 깨닫고 제가 연구하고 제가 눈뜬 그런 것보다는 많은 훌륭하신 분들의 책자를 읽으면서 받았던 은혜, 또 이곳저곳 수많은 교회를 다니면서 많은 목사님들과 대화하면서 배웠던 그 어떤 순간순간에 이런 것들을 다 이렇게 짜집게 해가지고 비빔밥으로 만든 거니까 제 게 아니기 때문에 아주 뭐 멋있는 게 있다 하더라도 혹시 오, 박장로 이래 할 필요 없습니다. 그저 교통정리 잘해주는구나, 그저 택배 배달, 은혜의 택배를 잘 배달해 주는구나, 그렇게만 아시면 될 겁니다. 아마 제가 오래전에 어떤 목사님에게 얘기를 들었습니다. 박장로, 너무 좀 오버한 얘기인지 몰라도 성경은 딱 단어 4개만 알면은 성경은 이제 거의 출발 편안하게 한다. 이런 얘기를 합니다. 단어 4개, 4개의 단어. 그리고 뭡니까 하니까 제게 가르쳐 주셨어요. 그 이제 키워드가 있는데 모든 책마다 모든 사물마다 항상 그것을 중심하는 중심 단어가 있다는 거죠. 근데 이제 성경도 66권의 방대한 분량, 1100장이 넘는 그 엄청난 분량이지만 그 전체 성경을 딱 끌고 나가는 4개의 단어가 있는데, 첫째 단어가 창조라는 단어, 창조. 성경을 쫙 펼치면 제일 먼저 나오는 단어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. 창조가 탁 튀어나온다는 거예요. 이 창조를 그냥 읽고 넘어갈 게 아니고 날마다 가슴속에 담고 창조의 그 엄청난 창조시의 그 굉음, 그 번쩍번쩍한 빛들, 넘치는 파도, 온갖 동물들과 식물들이 막 만들어지는 그 파노라마 같은 것들을 한번 그려보라는 거예요. 머릿속에. 창조. 그냥 태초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흑암이 있고 그냥 넘어갈 게 아니고 창조 단어 속에 눈을 딱 머물고 이 엄청난 단어 속에 그 엄청난 놀라운 그 대자연의 파노라마와 창조의 환희를 한번 좀 가슴에 확 맛보고, 그날 이후로는 어디를 가든 간에 창조만 생각만 해도 가슴이 벅차오르는 내 생각과 우리의 의식으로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그 광대무변한 대이 우주의 창조가 늘 가슴속에서 쿵덕쿵덕 그렇게 자기를 훈련하는 거죠. 창조. 두 번째 단어가 창세기가 그렇게 영광스러운 창조로 시작된, 그래 이제 사람을 만드시고 에덴을 만드시고 했는데 막 그때부터 다시 또 몇 장 안 가가지고 굴러 떨어져 가지고 막 그냥 범죄하고 뭐 그냥 뭐 반역하고 굴러 굴러 그 엄청난 영광의 창조가 불과 창세기가 끝나긴 바로 50장의 끝자락쯤 가니까 뭘로 바뀌냐면은 요셉이 애굽에서 죽어 입관되었더라. 입관. 두 번째 단어가 입관이 입관. 관 속에 들어가는 입관.
창조와 입관이 불과 창세기 한 편이 끝나는 바로 여기에 영광의 창조와 비참한 인간의 죽음과 죄로 인한 그 절망의 골짜기가 입관으로 딱 끝나. 그렇게 입관으로 이미 죽음이 선포되어지고 영광스러운 영생의 생명나무와 함께 영생의 소망을 가졌던 인간들이 이제 드디어 죄와 허물과 이 엄청난 쓰레기 같은 인생들이 결국은 입관으로 마무리되는 이 처참한 역사가 이제 계속 계속 이어져 나가. 계속 이어나가. 열왕기하, 열왕기상, 뭐 역대상, 역대하, 뭐 에스라, 염노 할 것 없이 성경 전체 하나님과 이 땅을 하나님이 다뤄나가신 이 땅의 모든 역사의 전반을 이 입관으로부터 시작된 이 기운이 사망의 사슬이 계속 계속 이어나가 끊임없이 죽이고 죽고 반역하고 인간의 최악의 더러운 모습을 다 담아낸 그 성경의 마지막 구약의 끝자락에 드디어 세 번째 단어가 나온다는 거죠. 내가 저주로 이 땅을 칠까 하노라. 세 번째 단어가 저주, 저주, 저주. 이제는 하나님께서 이 땅을 저주로 팍 칠까 하는데 이거는 뭐 절망이죠. 이걸로 끝나버리면 우리 인간은 더 이상 소망이고 뭐고 없는 짐승보다 못한 그런 걸로 인생은 다 마무리됐죠. 저주. 이 참 무서운 단어입니다. 그죠? 저주란 단어는 우리가 너무 뭐 흔히 써서 그렇지, 저주, 우리 옛날 그 왕궁의 비사를 보더라도 막 그냥 후궁들끼리 서로 막 그냥 할 때 서로 싸울 때 저주하는 뭐 어떤 허수아비 만들어 놓고 저주문을 붙여 놓고 바늘로 막 찔러대고 뭐 이렇게 하면 또 실제로 그 왕자가 막 죽는데요, 또. 물론 뭐 과거에 있습니다만 저주라는 것은 그 정도로까지 인간을 무서운 자리까지 끄집어내는, 허수아비를 만들어 놓고 그 사람을 죽으라고 찔러댈 정도까지도 이게 인간입니다. 저주. 그보다 더한 거는 하나님의 저주. 하나님이 뭐 저주랑 딴 게 없죠. 고개 돌려버리고 관계 끊어버리고 더 이상 개입하지 아니하고 인간 세상에 하나님의 개입이 끝나버리면 그건 그보다 더한 저주가 없죠. 그렇게 창조로 시작하여 입관으로 인생이 결정되어 그 입관되어지는 인생들이 엮어오는 그 이야기들이 계속 흘러나와 종래 회개하지 못하고 마지막 인생의 죄악의 끝자락까지 갔을 때 드디어 저주로 딱 마감되어 버리는 이 성경의 역사를 물론 그 안에 다양한 이야기들, 다양한 하나님의 교훈들, 깨닫는 우리의 깨달음들이 다 있겠지만은 그거는 그때그때고 지금 흐름은 창조와 입관과 저주로. 근데 거기서 끝났으면 아까 말씀대로 얼마나 비참했겠냐마는 마침 그 긴 세월에 그 고통의 저주의 신음소리, 어쩌면은 신음소리도 나오지 못할 정도의 완벽한 죽음 같은 그 밑바닥에서 한 줄기 빛이 싹 비칩니다. 말라기와 마태복음은 바로 붙어 있습니다. 한 장만 열면 신약과 구약이 갈라집니다. 그러나 그 한 장 사이에 400년이 넘는 긴 세월의 역사가, 처참한 역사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도 돌아보지 아니하시고 딱 고개 돌려버리시고 던져놓았던 그 비참한 400의 역사가 이제는 드디어 죽음보다 더한 절망의 골짜기에서 다 이제 거의 끝났다 싶을 때에 저 광야에서부터 외치는 소리가 들립니다. 회개하라, 회개하라, 천국이 가까웠느니라. 회개하라, 천국이 가까웠느니라. 그 요한 외침 소리와 함께 착 나타나시는 예수님의 모습. 이제 다시 살 소망이 생겼습니다. 그렇게 시작됩니다. 이제 그 저주의 끝자락에서 예수님이 오시고 그 많은 일들 가운데 얼마나 많은 역사가 돌아갑니까? 그러면서 그 마지막 역사의 제일 성경의 끝자락에 드디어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하면서 마지막으로 계시록 22장은 주 예수의 은혜가 너에게 있을지어다 라고 은혜라는 단어가 나타남으로써 딱 마감이 되어버립니다. 창조로부터 입관으로 나락으로 굴러떨어져 그래서 더 밑바닥 저주로 끝난 그 인생들 속에 드디어 예수님이 오셔서 이 모든 것들을 완전히 뒤집어 놓으셔서 마지막 이 생명의 성경의 마지막 끝자락은, 마지막 마감은 주 예수의 은혜가 내게 있을지, 은혜로 딱 마감해버리는 그 은혜가 모든 앞의 저주와 입관까지 다 뒤엎어버리고, 다 뒤엎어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, 예수님의 사랑, 그 은혜가 우리를 지배하는 이것이 이 두껍고 긴 성경을 대표하는 네 가지의 단어로 안다면, 이제 사이사이 읽어나가면서 은혜가 무엇인가, 우리의 저주가 어떤 것이었던가, 우리가 입관될 때까지 그 살았던 삶의 죄악이 입관으로까지 몰고 가는 죄악이 뭐였던가, 창조의 영광이 뭐였던가를 날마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성경을 접해가면 더 아름다운 믿음의 세계가 열릴 것이다. 제가 가장 감명 깊었던 이야기였습니다. 오늘 첫 시간에 이야기로 같이 나누면서 이제 앞으로 같이 산책해야 될 그 많은 날들을 한번 기대해 봅니다. 끝까지 한번 이탈하지 아니하시고 같이 손잡고 때로 좀 힘들고 어렵더라도 같이 손잡고 격려하면서 이 아름다운 산책의 길을 같이 동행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